러시아는 뭐 그러니 저러니 많이 나와도 생각보다 거기 치안 좋습니다, 많이. <laughs>
왜냐면 그땐 치안이 나, 나쁜 새끼들 다 앞으로 끌려나갔잖아요. 우크라이나 전장으로.
어, 그때 당시에 이제 그 길거리에서 사고 치면은 잡아다가 저기 우크라이나 보내던 <laughs> 그 시절이어가지고 지금은 아주 많이 깔끔해졌을 거야.
길에 가면 파란색 옷 입은 애들이 있어요. 걔네들은 괜찮아요. 근데 길에 보면 검은색 옷 입은 애들이 있거든요. 경찰인데. 걔네들한테 걸리면 이제 얄짤없죠.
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일반 경찰이 있는 거고, 그리고 특수경비대 그런 개념이 있는데, 그 특수경비대는 검정색 옷에다가 방탄조끼, 예, 그분들한테는 진짜 뭐 하면 안 돼요.
어, 입고 있지. 요.
그냥 잡히는 거 자체가 안 돼요, 그냥. <laughs>
눈도 보면 안 돼.
그게 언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, 이제 제가 그 학교에 가려고 아침에 나왔는데, 그 인도 하나를 그 특- 특수경찰들이 다 이제 막아놓고 지나가는 사람 한 명 한 명 여권을 다 보는 거예요. 네, 거기서 이제 불법 체류자들 있잖아요. 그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중앙아시아에서 넘어온 불법 체류자들이 되게 많거든요, 생각보다. 그러니까 걔네들을 다 잡아다가 옆에 큰 버스 있거든요. 다이렉트 버스로 실어. <laughs> 어디로 가는지 안 알려줘. 근데 그 서류가 다 있어야 돼요. 여권부터 뭐 거주지 등록한 주소, 서류 그런 거 다 가지고 있어야지 문제 안 생겨요. 근데 그런 거 없다? 그러면은 경찰서 가거나 아니면 문제 커지는 거예요, 이제. <laughs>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인 여권이었으니까 한국인 여권 보여주니까 지금도 뭐 잘 지내겠지? 우리나라랑 러시아? 뭐 그게 지금도 잘 지내요.
음.
그때도 뭐 잘 지냈거든요. 그러니까 한국인 여권 보면은 보통 그냥 보내주거든요, 친절하게. 그러니까 그 절대로 그 검정색 옷 입은 경찰들한테는 개겨서도 안 되고 <laughs> 함부로 말도 섞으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그분들은 좀 위험해요, 많이. 근데 저 파란색 경찰들 있잖아요. 그분들한테 잡혔을 때 그냥 이렇게 현금 조금만 지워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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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, 뽀, 뽀찌 알지? 뽀찌, 뽀찌, 뽀찌.
<laughs> 그 현금 많이 줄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우리나라 돈 한 만 원, 이만 원 쥐어주면은 금방 해결됩니다. 그리고 그 같이 러시아 교민 있던 분들도 그 운전하다 잡히잖아요. 그러면은 경찰들이 얼마만큼 돈 달라고 해요. 그러면은 그 돈 그냥 줘버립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거를 처리하는데 가는 그 비용, 시간, 그게 너무나 많이 길, 길게 소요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냥 인터넷에 입금하면 되잖아요. 근데 거기는 그게 아닙니다. 가서 경찰서 가서 신문 등록 그거 하고 <laughs> 그리고 돈 내고 이렇게 다 해야 돼요. 순서대로 다 절차를 밟아야 돼요. 거기는 무조건. 근데 그게 보통 한두 달 걸리기 때문에 그 시간이 아까워서 그냥 보통 경찰들이 달라는 대로 다 줍니다. <laughs> 우리나라 국민들도.
형님은 해외여행 많이 다녀보셨습니까?
그쵸? 저는 이제 중국도 있었, 중국에도 오래 있었고, 러시아에도 오래 있었고, 그리고 동남아 쪽도 있었고, 터키도, 터키는 여행 다녀왔고.
공항에 잡혀본 적 있습니까?
러시아가 넘어올 때 그 가방 크다고 잡혔던 것 같아요.
혹시 끌려갔습니까? 지도실에?
그렇게까지는 안 가지, 굳이.
아, 아니, 저는 제 인생 첫 번째 해외여행을 이제 배낭여행 갔는데 독일에서 잡혔거든요. 상트, 그 프랑크푸르트에서.
얼굴이 흉악해서 그런가?
아니요. 이게 제 게으름과 연관되어 있는데 그, 그 노비스 옷 있죠? 저 두꺼운 거.
응?
아니 공항이 따뜻하잖아요. 그럼 애들 다 옷 벗고 있는데 저 그 이 걸치고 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손에 들고 다니는 거 너무 걸리적거려서 노비스 그 옷을 입고 모자도 벗기 싫어서 모자 쓰고 장화 부츠도 이렇게 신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공항 계속 땀 삐식삐식 흘리고 돌아다니니까 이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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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공항 타, 그 비행기 타기 전에 이제 수색하잖아요. 저보고 이러 오라는 거예요. 갔어요. 그러니까 너 왜 더운데 옷을 입고 있냐 했어요. 근데 옷을 입고 있든 말든 뭔 상관인 거, 뭔 상관이야. 내가 입고 싶으면 입은 거야. 내가 네가 뭔 상관이야 이랬거든요. 거기서요. 갑자기 옷을 벗으래요. 그래서 벗기 싫다고 했거든요. 어, 갑자기 나를 그 비밀의 방으로 끌고 데려가더니 싹 다 벗겨졌죠. 거기서 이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
왜 그러니까 공항에서 개귀여워.
어, 그 벗겨서 그래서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마약범인 줄 알고 아 그때 느꼈죠.
음,
아 공항에서 개기면 안 되겠구나.
추우니까, 마, 말 못하면 추우니까, 맞네.
아,
조심해야지.
아 그때 이제 공항에서는 개기면 안 되겠구나 생각했죠. 그때는 이제.